우리는
우리는 잠빼로와 가래떡 더럽게 안 맞네.
야, 내가 먼저 해야지. 내가 잠빼로와 하면 너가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냐고.
가래떡!
다시 시작.
근데 이거 그냥
우리는 잠빼로와 가래떡. <laughs>
11월 11일을 맞아 최고의 간식으로 태어날 예정이지.
내가
내가 하지만 내 옆에 저 녀석은 아주 거슬린다. 저 금운동 중에 돈같이 생긴 녀석.
아주 거슬려. 야, 너 뭐 유령이야? 어?
사실 나도 스킨을 보고 이거면 그냥 유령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을 잠깐 했다.
수염을 그니까. <laughs> 라이벌을 이기고 최고의 빼빼로 가래떡 데이를 만들어보자. 야, 봐봐. 빼빼로가 먼저 오잖아. 저기에서도. 이지 게임.
뭐지, 가나다라 마법사 하면은 가래떡이 먼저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빼빼로는 빼빼로다. 영어지. 후.
아, 빼빼로 영어구나.
이겼군. <laughs> 아무튼 마을을 방문하면서 제시되는 그 무언가 미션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깨는 자가 바로 오늘 진정한 주인공이 될 거야. 가만히 좀 있어라. 알겠냐?
냉. 냉.
근데 어디부터 갈까?
냉?
여기 꿀마을. 저긴 뭐야? 쪼꼬린 마을인가? 어디지? 뭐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은데? 하하, 내가 먼저 턴다. 어?
뭐야, 터는 거야? 뭔데?
아싸, 야미.
빵은 왜 주는 거야?
야, 깜짝이야. 야, 뭐야, 깜짝이야.
얘들아, 오자마자 남의 집부터 터는 게 어딨어.
왜? 뭐야? 어, 뭐야? 금은 동중에 금이다.
어?
어? 그래, 난 금이다.
얘 꿀 아니야?
아, 꿀이구나.
어.
그래, 반갑다.
안녕, 꿀아?
뭔 초코야 요즘. 탕후루 유행인 거 몰라?
아, 탕후루였구나.
꿀 바른 거나 설탕 바른 거나 비슷비슷하다고.
다르지. 꿀은 향이 있는데, 그치?
야, 우리 마을에 손을 잡으면 최고로 트렌디한 간식이 될 수 있다고.
응, 그치. 아무래도 많이 다르지. 어.
알겠니?
난 초코도 갈래.
난 꿀로 갈래.
야,
꿀 어디에요?
여기.
꿀 여기야. 아니, 둘이 같이 와야 돼. 어디 갈 거야? 어디부터 갈 거야?
난 쪼꼬리.
그렇대요.
응. 바이바이.
알았어, 다음에 와.
근데 잠깐만, 여기 마을은 털고 가자. 아주
안 돼! 미리 털면 안 돼! 미리 털면 안 돼!
아, 오케이. 야, 털지 말래.
때리는 건요?
어? 얘 여기 마을에 이제 원한을 샀거든? 너는 꿀 없는 가래떡이 될 거야. 완전.
어, 그거 뭔 맛으로 먹어요?
어? <laughs>
그 그지같이 목만 맥히는 거.
가래떡 맛있는데? 어, 여기가 쪼꼬리 마을인가?
오, 초콜릿이다.
여기, 오, 여기가 초콜릿, 어.
반갑다, 얘들아. 뭐야, 이거 먼저 부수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얘가 여기도 나와요?
어, 나 잠깐만 꿀마을 가고 싶어졌어.
나도 꿀마을 갈래. <laughs> 나 꿀마을 먼저 갈래.
아, 꿀마을 가야지.
야, 꿀양반 어디 갔어요? 뭐야 이거? 양봉업자 거 부수면 죽어. 어?
그래, 무슨 일이니, 얘들아. 여기부터 하기로 했니?
아, 갑자기 쪼꼬리가 먹고 싶다.
역시 초콜릿이지.
<laughs> 역시 빼빼로엔 초콜릿 아니겠어? 야, 꿀 빼빼로는 들어본 적도 없다, 야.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먹음?
그냥 먹으면 먹겠지 뭐. 입에 넣어서 씹어 먹어야지 뭐.
뭐 먹으면 먹겠지 뭐.
어떻게 먹어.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얘들아, 여기부터 하기로 했니?
어! 뭐야, 초콜릿이다.
그래, 반갑다 얘들아.
한 번 더 해야지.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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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laughs> 가는 척하다 갑자기 초코니노 트라바이. <laughs>
아.
많이 행복해 보이셔.
너무 행복해. 나 이제 이 컨텐츠 여기서 끝내야겠어. 재밌었다. 뭐야? 안 바뀌었어.
어, 뭐야?
잠깐만.
잠깐 안 바뀌었어요.
잠깐만.
꿀양반이 왜 여기 있지?
그러니까. 됐다 됐다.
어우, 반갑다 얘들아. 처음 보는 사이지 우리.
예.
역사와 전통의 초코 빼빼로.
근데 역시 꿀부터 해야겠지?
하지만 이제
왜냐면
<laughs>
단순.
<laughs> 초코는 치읓이고 여기는 꿀은 쌍기역이니까.
아, 그러네. 그러면 기억이 먼저네.
그러니까 일단은 꿀부터 하자.
얘들아.
<laughs>
우와, 신기하다. 근데 그거 갑옷은 안 벗으시는 거예요?
우와! 그러니까 그거 갑옷 아까 아니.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야? 난 다른 사람이란다.
야, 꿀부터 해주자. 예. 이 꿀마을의 미션은 뭐예요? 그래서?
꿀마을에는 총 3개의 미니게임이 준비되어 있지.
나 솔직히 근데 잠깐 얘기해도 돼? 30분 동안 얘 이거 원맨쇼만 보고 있어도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작작하라고, 작작하라고.
아, 예, 죄송합니다. 예, 미니게임.
꿀마을에는 총 3개의 미니게임이 준비되어 있다 한다.
예, 뭐, 어떤 건가요?
먼저 바로 시작한다. 알겠지? 맛있는 꿀 최대한 많이 가져온 사람 승리. 꿀이 든 병 가장 많이 갖고 오면 됩니다.
아, 꿀이 든 병. 아까 저기 병 많던데?
아, 왜 꿀이 든 병을 가져와야 돼요? 벌집 조각 블록을 캐야 되는 게 아니었어?
아니, 꿀이 든 병, 꿀이 든 병
아싸.
병
나한테
꿀이 든 병.
어딨지?
3분 안에 갖고 오면 돼요.
병이 여기 많더라고요.
병아!
좋아요. 검까지. 예미. 안녕, 덕개야. 오, 여기 있다.
잠깐만, 병 좀.
병이 너 거기 있겠냐? 와, 벌이다!
어, 저기 있다, 병.
벌이다! 벌이다! 살려주세요.
아유, 벌을 화나게 하다니.
괜찮아요? 살만해요?
맞아, 괜찮나?
어? 덕개 어떻게 병을 어디서 구했네?
후후. <laughs> 여기 왜 다 잔뜩 빡쳐있지?
나 병 짱 많은데 이거 언제까지예요, 근데?
3분.
아, 3분. 오케이, 오케이. 3분이면.
난 병이 없어.
그래. 어쩔 TV.
없다고?
이미 끝났어.
아니야, 할 수 있어.
병이 없다니까?
아, 좀 나와봐.
할 수 있어.
여러분, 모래라도 구워올게.
뭐.
기다려봐. 근데 구우면 3분이 지나잖아.
<laughs> 모래라도 구워온다고?
아, 빨리 굽지 그랬어. 아, 여기 있다.
그러니까 아까 구우면 됐는데 여기도 모래 있어.
그럼 내가 얻을 수 없다면 벌집이라도 파괴해야겠다.
어우, 좋은 생각인데?
오, 똑똑한데?
그거를 진작 했었어야지, 영환아.
그러니까, <laughs> 야, 벌집이 다 비었는데 어떡하냐, 이제.
이미 꿀이 없잖아, 영환아.
이거 하나 줄게. 덕개야, 이거 하나 줄게. 가래덕, 여기. 저기 하나 저거 먹어. 먹을 수 있다면 말이야! 하하!
얍. 아, 씨.
먹을 수 있다면 말이야! 후후.
어, 먹었죠?
먹었네.
미쳤죠?
아.
뭐 미쳤다.
미쳤네. 인정한다. 너의 집념.
근데 꿀병 몇 개야?
6개.
자, 그러면 이제 3분이 끝난 것 같으니. <laughs>
<laughs>
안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뭐 가망 없잖아, 너.
그래, 뭐 기껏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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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휴, 왜 때려?
몇 갠데 너 2개 아니야?
아닌데요?
너 2개잖아.
몇 개야? 자, 그럼 하나씩 버려. 자, 하나,
응. 하나. 뭐야? 불화쳐줘.
하나, 둘,
둘,
이게 재활용이 되냐고.
셋,
<laughs>
셋, 넷.
셋,
<laughs>
6개예요.
넷. 아, 저 두 개요.
저는 6개.
몇 개야, 몇 개?
예.
두 개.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름이 뭐예요?
오케이.
잠뜰 1점.
예, 아이 잠뜰 아니고 잠빼빼로라니까요.
아, 잠빼빼로 1점.
그래. 호, 잠빼로.
우후.
가자고요. 다음 미션 뭐죠?
자, 다 두 번째 게임.
탕후루 선배, 요즘 유행인 탕후루를 거듭나기 위한 수련.
탕후루 수리한밥.
가로는 속에서 누가 더 오래 버틸까? 당연하지만 상대방 공격도 허용.
PVP다.
아니, 검이 왜 있어?
아, 그 검이 왜 있지?
난 바게트다!
저기서 네가 아까 때린 대장장이 집에서 훔쳐왔다.
그래, 바게트와 검 대결.
좋아요. 바게트가 또 엄청 딱딱해. 이게 딱 그 동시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 블럭 위에 있다가 깨주세요. 알았죠?
오케이, 깨줄게요.
네.
자, 준비 시작.
이 정도만 때려놔 되겠다.
에! 오지마! 오지마! 아! 때리지 마!
가래떡으로 재밌게 삼행시 하면 안 때릴게. 가.
가라.
네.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죽어.
승리!
이지.
나오세요.
정말 가래떡 너무 무능하구나.
아니 검을 아니 파밍은 정정당당하게 주셔.
흐흐.
못 나와?
파밍을 네가 잘 하지 그랬어. 아.
아, 씨.
선생님?
아래 아래.
안 하면 내가 문제잖아!
<laughs> 나와요.
아니, 내가 나간다 알아서.
올라 했는데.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쉽네요.
자, 마지막 게임. 꿀마을에서의 마지막 게임.
아, 마지막 게임 할 필요가 있나? 제가 이미 이겼는데.
초코마을 점수까지 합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네.
네. 포기하지 마세요, 덕개씨.
포기 안 했어.
아, 가래떡씨.
포기시키지 마.
어? 뭐야 이거?
꿀 속에 있는 재료 맞추기.
와, 이거 재밌겠다.
이게 5점짜리라고요?
달콤한 꿀 속에서.
근데 왜 이건 5점짜리인 거예요?
<laughs> 언제 어디에 5점짜리라고.
딴 건 1점짜리인데?
5점짜리예요?
야, 5점은 양심 없고 3점으로 해줄게.
아니 딴 거는 1점짜리인데 이건 5점짜리로 하시는 거예요? 아 3점 오케이.
3점짜리?
근데 너 후회하지 않겠어?
어우, 허무하시다.
내가 하면 3점, 님이 하면 1점.
야, <laughs> 죽을래 진짜?
<laughs> 죄송.
가래떡 썰어버릴라 이거. 어?
그러면 그냥 공정하게 2점 하죠. 어때요?
그래, 그러면은 너가 맞추면은 너가 따라잡을 수는 있게 2점으로 해줄게. 역전은 좀 벨붕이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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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요.
그래.
한번 맞춰보죠.
요 안에 있는 재료를 맞추면 되는데 제가 넣을 거예요. 아직 안 넣었어요.
아, 아직 안 넣었어. 야, 저 뒤돌아 있어.
자, 여러분 뒤돌아 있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F5 누르면 안 돼요.
야, F4 누르면 즉시 척결.
네.
즉시 척결.
이거 먼저 할까?
F4 안 누르고 이렇게 보고 있는.
쉬운 거 먼저 할게요. <laughs>
<laughs> F4만 안 누르면 되더라.
공정당당하게, 공정당당하게.
얘 보고 있는데?
안 눌렀어. 앞에 대장장이 보고 있어.
앞에 대장장이 없는데?
자, 넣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뭐야 저게? 뭐야?
저요!
뭐야?
네, 빼빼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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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아니, 자, 이름 외치고 할게요.
가지!
이름 외치고 할게요.
잠빼로!
잠빼로.
아, 아닌데 이거 근데 메아리 조각.
아니, 땡.
아씨.
덕개! 울부짖는 메아리 조각?
뭐래. 잠빼로!
잠빼로.
피클.
오, 땡.
아씨.
덕개! 오이!
덕개. 오이! 정답!
우와!
아, 다 줬네. <laughs> 야, 오이가 왜 있어 근데 마크에.
오이였어요.
<laughs> 죽을래?
자, 여러분 세 번 이기면 돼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 네네네.
자, 다시 뒤집어
한 번 더 이기면.
마크에 오이가 왜 있어?
계세요.
야, 주워 먹었냐?
아, 맛있더라고요.
자, 뒤집어 계세요.
피클 하는 순간 저쪽에 반응하더라고. 오! 이러길래.
아, 힌트도 좋네. 오이에 오, 이.
자, 넣었어요, 여러분.
포도!
잠빼로!
잠빼로.
딸기!
정답!
이게 어떻게
딸기예요, 딸기.
아, 딸기.
드세요, 드세요.
라라라라라라라. 진짜 딸기네.
라라라라. 자, 1대1입니다. 현재 점수. 다시 뒤집어 계시고.
아니, 이게, 아니, 이거 단판승 아니었어요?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laughs> 너 진짜 양심 있니? <laughs> 너 진짜 꿀맛 좀 볼래?
아, 이거 먼저 하지 말자.
응?
아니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빨리 보고 싶다.
자, 됐어요!
야.
당근! 덕개 당근!
잠빼로! 당근!
잠빼로 땡!
어? 잠빼로! 홍당무!
잠빼로 홍당무 땡!
가래덕!
가래덕
무.
비트!
아, 무.
땡! <laughs> 잠빼로 정답!
잠빼로 무. 내가
<laughs>
아니, 알려줬잖아, 영환아!
알려줬는데 왜 갑자기. 내가 알려줬잖아.
자, 다음 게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뒤집어 계세요.
아, 뭐야. 3판 2선 아니었어요?
뒤집어 계시라고요?
갑자기 5판 3선이 돼버렸네.
어?
오케이.
3점 먼저 내는 사람이에요. 3점 먼저 내는 사람.
아, 3점 먼저? 오케이, 오케이. 야.
자, 됐어요. 들어주세요.
어?
덕개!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덕개!
오! 야, 진짜!
우와! 정답!
<laughs> 너 뭐야?
와, 미쳤다!
민초를 누구보다 싫어하지만 누구보다 맞추는 사나이.
우와, 미쳤다 진짜.
야, 한잔해!
나 깜짝 놀랐잖아.
민초 한잔해!
아, 싫어요.
<laughs> 야, 맛있게 생겼는데 왜?
싫어요.
자, 마지막 게임.
진짜 맛있게 생겼네, 이거. 들고 있어. 행운해.
자, 뒤집어 계세요.
야, 내가 이길 거야.
야, 내가 이길 거야.
자, 됐어요.
2점이라도 내놔. 뭐야!
잠빼로!
덕개!
잠빼로!
잠빼로
뭐야, 했던 거 아니야?
요거트 아이스크림!
땡!
덕개! 아이스크림!
덕개 땡! 맛을 맞춰야죠.
잠빼로 바닐라 아이스크림!
잠빼로 정답!
나이스!
그래서 이게 왜 마이너스 2점이 되는 거예요?
맛있다.
아, 이거 마이너스 2점이었나?
맛있다. 맛있다. 역시 행운의 민초 아이스크림. 네가 민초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었다면 네가 이겼을 텐데 말이야. 야, 바닐라 한 잔 해. 짠.
아, 이건 좋아요. 짠.
짠.
와, 짠. 맛있겠다.
자, 그러면은
야, 잠빼로 4점.
잠빼로 4점.
뭐야, 가래떡 빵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꿀마을에서의 여정은 여기까지고요.
초코 아이스크림이 5점을 준다는 소문이 있어.
<laughs>
뭐 초코를 가든 어딜 가든 알아서 하세요. 난 모르겠어.
아, 초코 또 딴 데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어쩌라고요?
아니, 난 초코 안 좋아하거든.
난 요즘 초코 괜찮더라. 나 원래 초코 절대 안 먹었거든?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근데 요즘 또 입맛이 좀 바뀌었는지, 나 뭐 봤어. 야, 할 거면 안 보이는 데서 하지. <laughs> 대놓고 하냐, 이제?
어? 안녕하세요.
혹시 꿀 싫어하세요?
네, 저 꿀 별로 안
아, 그럼 가서
아, 나 꿀 저기 뭐 두고
좋아하죠.
물어봐야겠다. 초코 진짜 싫어하세요 하고.
왔어. 나 꿀 두고 왔어, 저기. 야야, 덕, 가래떡. 가래떡.
어? 왜?
일로 와봐.
왜?
아, 양봉업자 오지 마. 꺼져. 야, 여기 이거 잠겨있다? 아, 부수지 마! 부수면 죽는데.
왜 어차피 죽으면 부활하는데 왜?
아니, 열쇠 찾으면 열쇠 찾자.
아, 열쇠를 찾자. 열쇠 있어요?
<laughs>
내가 알기론 그걸 지금 찾아봤자 소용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초코 싫어하세요?
네, 정말 싫어.
아, 정말 싫어? 저쪽에 뒤에 어디 숨어가지고 오던데.
얘들아 뭐해?
<laughs> 뭐야, 왜
얘들아 뭐해?
어디서 오냐?
저기서 나와?
얘들아 뭐해?
<laughs> 저기서 오는데 저 멀리서?
아, 그래?
여러분 뭐해요? 여기 있잖아요.
아, 예. 초코마을에 처음 왔네요. 네.
아, 그래요. 역사와 전통의 초코 빼빼로. 하지만 이제 단순한 초코로 사랑받을 수 없지. 우리 마을의 도움을 받으면 최고의 초코 간식이 될 수 있어요.
아, 내 거지, 내.
자, 꿀마을에서 지금 4대 0으로 오셨죠?
가래떡을 초코에 묻히면.
네. 소문이 그렇게 빨라요?
네. 아, 그럼요. 옆마을이라 다 들려요, 사실.
그래서 왜 10점을 주는 거예요?
<laughs> 아, 여기서 10점. 그래, 열심히 해보죠. 14대 0으로.
열심히 해봐요, 열심히. 오케이.
<laughs> 14대 0으로요?
게임 뭐예요?
여기도 총 3개의 미니게임이 있습니다. 첫 번째 미니게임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짜란.
여기입니다.
뭐요?
초코 버티기. 3분 동안 누가 누가 더 달콤해지나.
어?
시프트를 누르면 초코 연못에 담기는데, 잠기면은 점수가 올라요. 대신 달콤한 냄새에 이끌린 벌들이 당신들을 노리러 옵니다. 벌한테 맞기 전에 올라오면 돼요. 만약에 벌한테 맞으면 마이너스 10점입니다.
아, 그래요? 가볼까요? 재밌겠다.
오케이, 오케이!
네.
시프트를 누르면 들어가야 된다고.
이거 몇 점 할까요?
아, 이거 3점!
오케이, 3점!
오케이, 3점!
오케이. 7대 0, Let's go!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자, 벌들이 와요. 주변을 잘 보시면 돼요.
어디? 어?
어?
맞은 것 같은데.
뭐야? 언제 왔는데?
뒤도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아니 벌이 안 보인다니까 나는?
위에서 와, 위에서.
있어, 위에서 봐요, 위에서.
아 위에서 와? 아 어디가 나야?
아니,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아 뭐야 또 뺏겼어! 그만 뺏어! 이게 말벌에게 집을 빼앗기는 꿀벌들의 심정?
이게 왜 안 보여?
온다! 아이고.
아 또 뺏겼어!
45도 360도로.
아 차! 아 이게 왜 뺏겨?
<laughs> 너무 늦게 나왔어.
어이 뭐야? 아 또 뺏겼어!
얘 바본가 봐.
아이!
<laughs> 아니, 벌소리 안 들리나?
어려워?
아이!
안 되면 F4 누르고 하든가. 바본가? 근데 언제까지 이거 뭐 100 채우는 사람 나와야 이기나?
몇 점이에요, 다들?
90점.
3분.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쟤 왜 안 나와? 벌 이제?
허, 초.
몇 점이에요?
몇 점?
120점.
그 20초만 나와 계세요.
와, 양심이 대단하다.
핫차! 아, 세 번만 쏘여주면 안 돼?
쏘여줘라. 1분 남았습니다.
응, 싫어.
아, 뺏겼어!
아이고.
아, 또 뺏겼어!
200점 돌파!
죄송. 어유, 마우스가 눌려가지고.
아우, 얘 안 들어가죠.
날 꺼내줘! 아, 날 꺼내줘!
아, 밀린다, 야.
어떡하냐?
야, 어떡해.
됐다, 됐다, 됐다. 지금 뭐 하고
못
야, 여기 있으면
있...
들어가.
안 쏘이는 거 아니야? Nope. 아, 왜 뺏겨? 왜 뺏겨? 아, 두 번 뺏겼어!
맞고 있으니까 그랬겠지.
아! <laughs>
아이고.
이제.
그러니까 앞에 숫자를 곱하는 거니까 248, 내가 188이니까
7대 0!
점수 적은 게 당연히 낫지. 뭔 계산이야, 그게.
그니까.
<laughs> 아, 다음 게임이 10점이라고요?
<laughs> 다음 게임 10점이라고요? 와, 개꿀.
아, 그랬구나.
다음 게임 뭐야?
자, 다음 게임. 황금 비율 삼성 초콜릿 만들기.
아, 삼성이요?
어떻게 만들어요? 뭐야, 맛있는 초콜릿의 황금 비율을 찾아 삼성 초콜릿을 먼저 만들면 됩니다. 우유, 설탕, 코코아를 어떤 비율로 넣어야 될까요? 아!
근데 우유는 한 양동이 기준이라 설탕 코코아 비율만 찾으면 돼요. 알겠죠?
아, 설탕
아.
우유 1 몇 대 몇 이거죠.
코코아.
아, 코코아.
근데 설탕 코코아는 어디 있는데요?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코코아 여기 설탕 여기 있네.
네, 그럼 찾아오세요.
네. 우유 양동이는 어디서 구해요?
우유 양동이?
어.
그건 내가 모르겠는데?
어쩔 TV?
내가 줘야 되나?
넌 설탕 없어.
나 설탕 이미 다 캤는데? 네가 늦게 온 거야.
이런 젠장.
<laughs> 아, 여기 있다. 우유 양동이. 와, 소 다 죽이자. 소 다 죽인다.
아이고.
아, 미안. 진짜 I'm sorry.
오케이.
있잖아, 나 저기서 책 찾았어.
무슨 책인데?
왜 저 따라오세요?
이장님, 오늘따라 멋있으십니다.
왜 저 따라오세요?
어? 잠깐만! 이장님 등에 봐봐!
133.
뭐야!
이장님.
비열이 정해져 있었어. 근데 133이 뭔데? 뭐랑 뭐랑 뭔데?
아, 알겠다. 아,
아, 달다. 아!
일로와.
PVP 하네?
아, 달다.
일로와.
아, 달다.
여기서 PVP로 하네? 와, 이거 재밌겠다.
일로와.
도망가자.
끝까지 쫓아온다.
아!
여기서 만들면 진짜.
아! 이장님!
아! <laughs> 뭐야.
야, 아이템이 없어!
인벤 세이브가 아니네.
왜 이런 게 어딨어!
아이고.
맛있다. 어디 보자.
아이고.
1, 3, 4.
아니야, 끝까지 포기하지 마. 아, 코코아 내가 다 털었구나. 아, 미친.
아, 언제 주세요? 아.
기다리는 중. 야, 덕개야, 여기 코코아 반, 설탕 반.
잠깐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누가 먼저 만들어야지 딱 하는 거야, 여기서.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 오지 마, 아직.
여기서.
저 멀리, 멀리, 멀리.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자, 3위 하면 뛰어. 야야야.
내가 설치해줄게.
네.
어때?
어, 그래, 그래.
내가 설치해줄게.
알았어요.
자, 준비. 나한테 먼저 버리면 돼.
아, 여기.
아! 아, 여기!
우와!
아, 아.
우와! 어? <laughs>
쟤 잘못 만든 거야?
어?
쟤 왜? 뭐야?
아니.
덕개야! 빠르기만 하면 어떡해!
뭐 한 거야?
하지만 빨랐죠?
나 진짜 속을 뻔했잖아.
<laughs> 하지만 빨랐죠?
아니, 나 왜냐면 내가 아까 받은 거 있잖아요.
응.
그 위에 올려놓고
응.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응.
근데 덕개께 들어오는 거야. 아, 그래 덕개 이겼구나 했는데 잠뜰한테 받으니까 잠뜰 건 없어져.
응. 달라. <laughs>
위에 합쳐져 있더라고, 이거 두 개가.
아, 이미 난 아까 줬어, 덕개야.
와.
하지만 빨랐죠?
자, 하나씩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 삼성 초콜릿 쩐다.
초콜릿이 없어졌어요. 들어오니까.
하나 주실 거예요. 네.
아, 여기요.
삼성 초콜릿이잖아.
와, 대박. 역시.
와, 대박.
마지막 게임이 12점이라는 소문이 돌더라고요.
아, 마지막 게임 12점이죠.
네네네.
맞죠.
그래서 뭐죠, 마지막 게임?
자, 마지막 게임. 색다른 초코 간식 되기.
뭐예요, 그게?
초코에 같이 바를 재료를 구하면 되는데요. 재료는 이렇게 붙어 있어요.
코에.
저것만 인정입니다.
아.
많이 구해놓은 사람 승리.
근데 어디서 찾아?
시작!
저기구만!
꿀마을에 있을까 그게?
그거 저걸 지금 왜 부수지?
나도 모르겠네.
저거 지금 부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아, 부쉈으면 죽이러 왔겠지? 아, 다행이다. 안 부쉈어요.
와, 이거 어디서 찾냐, 근데? 이거 찾기 쉽지 않겠는데? 오!
자, 찾아보자고. 천천히 하나씩.
오케이! 알겠다.
오! 이런 걸 왜 너?
자, 2분 남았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는데?
맛있을 수도 있잖아요. 색다른 시도를 많이 해봐야 된다고.
아, 맛 없을 것 같은데?
내 재료를 못 봤나?
어? 여기 있는데 왜 안 가져가지?
어?
보통 아이템 액자 같은 데 붙어 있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이거 다시 하죠?
누구세요?
다시 해요?
누구세요?
이제 무슨 게임인지 알겠으니까 우리 리허설 끝났잖아 이제.
어, 여기 또 있다. 어, 이건 맛있겠네.
거기 또 있어?
<laughs>
아까 왔다 갔는데?
저 뭐 다 찾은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하나 남긴 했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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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그래. 너 찾아, 그거.
룰룰룰룰룰룰.
내가 안 턴 집 하나 있긴 해.
미쳤다.
여기. 찾았어?
내가 이김. 내가 이김 이거.
너 뭔데?
미쳤다.
그냥 미친 거 아니야, 너? 오늘?
<laughs>
오늘 애 상태가 미쳤는데? 어, 다 했어요, 저. 네.
자, 그러면은 극적인 재미를 위해서 초콜릿이고 가래떡이니까 이렇게 해야겠다.
이거 봐.
자, 각자 넣으세요.
네.
자, 저는 이걸 곁들이고 그 위에 이걸 올리겠습니다.
<laughs> 삼겹살은 그냥 김치랑 먹어야지 뭐는 빼빼로랑 가래떡이랑 먹어, 삼겹살을.
와, 아쉬워요. 하나만 더 찾았으면 동점이었는데 정말 아쉬워요.
아니 이게 점수가 개수를 구해온 또라이야?
당연하지. 야, 그리고
맛으로 따져야지. 맛을 어떻게 더 맛있겠어요?
야, 당연히 그렇게 따지면 초콜릿은 아몬드가 제일 맛있지. 당근, 포도, 삼겹살, 연어회를 어디다 붙여.
그렇지.
아무튼 여기요. 제가 구했습니다. 3개. 24대예요.
잠들. 저희가 원래 한 20점까지만 구현이 돼 있었는데 오류가 나서 지금 저렇게 됐어요.
아, 저렇게 많이 안 줘도 되는데. 아, 그렇구나. 한 명이 20점 이상 딸 줄 몰랐구나, 이게 게임이.
그럼요.
와, 씨.
짬빼빼로 승리.
아, 또 올해 이렇게 제가 가래덕의 인기까지 흡수해가지고 모두 가져가 버려서 정말 미안하네요. 하지만 승부는 승부인 점 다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봐준다면 그것은 진정한 승부가 아니지요.
진정한 승부를 하지 마 나랑.
<laughs>
그냥 동생이잖아. 그냥 동생하고 진정한 승부를 겨루지 마.
아, 누구세요? 가래덕님. 저 모르는 분이에요, 저.
아 진짜
<laughs> 누구세요? 네, 아무튼 요렇게 해서 빠다바다바다밤. 근데 나 궁금한 거. 그래서 저 양봉업자 승자의 스킨이
승자의 스킨. 오.
이딴 게 승자의 스킨? 위에 그냥 초콜릿 조금 발라준 게.
어떻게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멋지다.
와 무릎 꿇어. 빼빼로님이셔 완벽한.
그래.
완벽한 빼빼로.
그래.
아!
꿀로도 한번 교체해 주시겠어요? 아니야, 꿀은 우리 가래덕이한테 줄게요. 우리 같이 올해를 빛내보자고.
간다. 진화.
아, 덕개 승리 스킨은 준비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미리 예측을 했구나.
사이코패스 아니야?
<laughs> 일로 와. 나 다시 해, 다시 해.
제가 안 했어.
아, 됐네.
오, 됐다.
와, 멋있다.
오.
아, 왜 그러세요?
난
막아둔 건데.
아, 그래요?
네.
너 뭐?
가래떡이다. 아,
알고 있다.
왜 다짜고짜?
아니, 너무 재미없어서. 난 가래떡이다.
가래떡인데 갑자기 앞에 대놓고 난 빼빼로다 이럴 순 없잖아요.
<laughs> 차라리 그게 재밌지야.
<laughs> 그게 더 재밌긴 했겠다.
야, 재밌잖아, 그거. <laughs> 근데
나 이거나 볼래.
근데 저 안에 뭐 있었을까?
그치, 덕개야. 이거 어떻게 오는 거야?
나 아니야, 양모업자.
그럼 누구야?
어? 오. 그렇게 이기지.
아, 이렇게 무력 행사에서 이길 거면 그냥 항상 고수 채널에서 형 때리고 그냥 이겼지. 내가 이겼어 안 이겼어?
평소에 가래떡이잖아.
내가 이겼어 안 이겼어? 이러면서.
평소에 덕개잖아.
열쇠가 어딘가에 있었대요.
열쇠가 어디 있었을까?
아.
열쇠가 어디 있었을까?
그러니까 열쇠 찾는 사람 오늘
가루는 안에 있나? 그건 아니고.
저녁 쏜다!
저녁 쏜다.
누나가? 야, 찾아!
나 진짜 모르는데.
어디 있어?
아, 기다려. 좀만 찾아봄. 어딘데? 이거? 개수상한 곳. <laughs> 그럴 것 같더라.
어디?
여기 밑에. 나 천재인가봐.
아.
아니, 여기가 혼자 이거 붉은 모래더라고. 그래서 수상해서 팠는데 여기 있더라.
어. 역시 근데 국룰이지.
어떻게 생겼어? 어떻게 생겼어?
응.
사실 열쇠처럼 생기지 않았나?
열쇠 어떻게 생겼어?
철사덕 갈고.
줘봐. 샀어! 근데 심지어 철사도 갈고리네. 양아치 아님?
아, 미안해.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반칙하는 애한텐
열쇠라고 안 써놨어.
아니, 열쇠라고 되어 있었는데 내가 여기 실수로 설치했어.
저녁 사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덕개 어떻게 내가 설치해버려가지고 그건 이제 더 이상 열쇠가 아니야. 철사덕 갈고리지.
안타깝다. <laughs>
아이고,
철사도 갈고리의 목적은 황소연이라도 때리자.
아, 네?
진짜 아쉽다, 덕개야.
저는 초코 이장인데요.
아무튼 오늘의 벌칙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
뭐죠?
<laughs> 오늘 벌칙은 진 사람은 고수 채널에서 오늘 아까 구하신 재료들 있죠?
이미 협의가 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걸로 빼빼로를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우!
아, 직접 만들어서요?
네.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정해져 있더라고요, 수현님하고.
저랑 좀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얘기할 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뭐요?
덕개가 먹는 거 재밌지 않을까? <laughs>
그쵸, 덕개가 먹는 거 재밌어서 제가 만들어드렸습니다! 우!
우후!
저 하는 김에 가래떡에 민초랑 바닐라 아이스크림도 찍어 먹어볼게요.
민초는 찍으면은 그 수현이 형 그냥 찍어버릴 것 같은데.
그건 상관없어요. 우후!
우후! 나는 상관 있어요. <laughs> 나.
아무튼 고수 채널에서의 벌칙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해피 가래떡 잠빼로 뭐야 꿀 초콜릿 수현 데이.
Yes. 바이바이.